할렐루야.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신 주님께서 우리에게 예비하신 은혜를 부어주시고 우리의 마음의 평안과 능력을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유진서 목사님의 성막에서 예배를 배우다라는 책에 보면 래리 크랩의 파파 기도라는 것을 소개했습니다. 래리 크랩은 우리의 기도에 간청형의 기도가, 우리의 기도가 간청형의 기도에서 관계형의 기도로 바뀌어야 한다라고 주장했습니다. 이 간청형의 기도란 기도를 단지 우리의 필요에 의한 것으로 이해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필요를 채우기 위해서 하나님께 부르짖고 간구하는 것이 기도다, 이렇게 기도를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기도는 아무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한다 할지라도 샤머니즘적 성격에서 벗어날 수 없고 기복적인 기원의 수준을 벗어날 수, 넘어설 수 없다라고 말합니다. 아무리 하나님께 부르짖는다 하더라도 그 기도의 중심이 자기 자신이요, 자기 자신의 필요, 필요에 의한 이기적인 것에 불과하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이 관계형의 기도란 무엇입니까? 래리 크랩은 그 기도를 파파 기도라고 했습니다. 파파라는 말은 뭐 아버지를 의미하는 말이기도 하죠. 그런데 그는 다음에 네 글자의 앞 글자를 따서 파파 기도라고 했습니다. 첫 번째는 present, 자신을 꾸밈없이 하나님 앞에 있는 그대로 내어놓는 것입니다. 지금 나의 모습 그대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 이것을 말하고요. 두 번째는 attend, 이것은 오직 하나님께만 온전히 주목하는 것, 그런 의미, 그런 의미를 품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퍼지, 이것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가로막는 그 모든 것, 어떤 것이든 쏟아버려라, 제거해버리라는 거죠. 마지막 네 번째는 어프로치, 이것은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을 존귀하게 여기며 그분께 더 가까이 다가가라, 하나님과 가까워지라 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네 글자를 따서 present, attend, purge, approach, 이 네 글자를 따서 파파 기도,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파파 기도가 참된 기도의 본질이라는 것입니다. 기도의 중심이 기도하는 내가 아니라 기도를 받으시는 하나님이 되어야 한다는 의미에서 이 파파 기도는 기도의 본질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주님을 따르는 길, 곧 제자도 제자의 길에 대한 말씀입니다.
가만히 살펴보면 이 파파기도의 내용이 곧 이 제자도의 내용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것, 이것은 결국 나 중심의 삶이 아니라 주님 중심의 삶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파파기도를 통해서 주님이 원하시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묻고 깨닫고 행하는 것, 이것이 곧 제자도라고도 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제자로 부름받았다는 사실을 깨닫고 제자의 삶을 선택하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마태복음에서 마태복, 오늘 본문은 마태복음 전체에서 아주 중요한 전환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예수님께서는 수많은 지역을 다니시면서 많은 기적과 표적을 보이셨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백성들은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정확하게 깨닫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 증거가 바로 오늘 본문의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제자들과 예수님과의 대화입니다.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라고 물으셨습니다. 그때 제자들은 더러는 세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라고 대답합니다. 이 말은 결국 사람들이 아직 예수님에 대하여 제대로 알지 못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예수님을 그냥 선지자 중에 하나쯤으로 생각하고 있다는 것이죠. 예수님이 그리스도요 메시아라는 것은 깨닫지 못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그러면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라고 물으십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을 선지자 중에 하나쯤으로 생각하고 있다면 과연 너희들은, 내 제자들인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라고 물으신 것입니다. 그때 베드로는 유명한 신앙 고백을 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이 베드로의 고백을 들으신 예수님이 그 고백을 만족해 하셨습니다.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라고 말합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에 대하여 참 지식을 갖고 고백한 것을 기뻐하고 칭찬해 주셨습니다. 그러시면서 이 고백 위에 내가 교회를 세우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베드로의 고백이 복음의 핵심입니다. 이 고백을 하는 공동체가 바로 예수님이 세우고자 하시는 새로운 이스라엘 교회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교회는 이 고백 위에 세워진 예수 신앙 공동체입니다. 만약 이 고백이 없거나 이 고백이 왜곡된 공동체는 교회가 아니라 이단이라고 불립니다.
그리고 이러한 신앙 고백은 입술로만의 고백이 아니라 그 신앙 고백대로 행할 때 비로소 성취됩니다. 오늘 우리에게 이 고백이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니, 오늘 우리는 이미 이 고백을 하는 신앙 공동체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신앙이 이 고백으로부터 시작되었기 때문입니다. 또한 단지 우리 입술만의 고백이 아니라 우리 마음 중심으로부터 나오는 진심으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고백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 고백대로 내 인생의 중심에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우선순위로 예수님을 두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고 나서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사람들에게 알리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제자들에게는 이제부터 자신이 누구인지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지에 대하여 처음으로 밝혀, 밝혀 말씀하시기 시작합니다. 당신이 그리스도인데, 베드로의 고백처럼 그리스도인데 그리스도로서 당신의 길이 어떤 길인지를 비로소 가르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제자들에게 내가 그리스도로 걷는 이 길을 너희들도 따라와야 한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바로 그 길이 십자가의 길이죠. 그 길이 바로 제자도, 주님을 따르는 제자가 걸어가야 할 길입니다. 이십일 절입니다. 다 같이 함께 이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자신을 메시아로 하나님의 아들로 고백한 베드로에게 천국 열쇠를 약속하신 그 주님이 이제 곧바로 자신이 이제 죽고, 아니 반드시 죽고 삼 일 만에 살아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처음 공개하시는 고난과 죽음과 부활로 이어지는 예수님의 인생 로드맵입니다. 예수님의 인생은 고난과 죽음과 부활로 이어집니다. 이것이 그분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었고 그분이 이루신 일이었습니다. 예수님이 가시는 길은 결국 고난과 죽음을 기다리고 있는 십자가의 길이었습니다. 이 계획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드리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가야 하는, 피할 수 없는 계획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계획은 제자들에게는 모든 꿈과 희망을 한꺼번에 앗아가 버리는 정말 충격적인 계획이었습니다.
제자들의 계획 속에는 없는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예수님이 제시한 이 로드맵을 거부하기로 작정합니다. 이십이 절입니다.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붙잡고 그 바짓가랑이를 붙잡고 항변을 합니다. 주여 그리 마옵소서. 여기서 항변이라고 번역된 헬라어가 에피티마오라는 단어입니다. 그 뜻은 항변이라고 번역했지만 실제는 심하게 나무라다, 꾸짖다, 뭐, 뭐 경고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렇게 해석하면 너무 심한 것 같이 드니까 항변이란 말로 순화시켜서 번역한 겁니다. 예수님은 예수, 베드로는 예수님의 말씀하여 말씀에 대하여 강하게 반대하며 정말 꾸짖듯이 따진 것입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이 그리스도인 줄 알았습니다. 그러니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렇게 고백한 것 아닙니까? 그런데 그리스도라고 믿기는 믿었는데 그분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을 것이라고는 상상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아니, 안 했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이 종교적 기득권을 가지고 있는 대제사장들, 서기관들을 꾸짖는 걸 보시면서 나중엔 그들을 다 제거하고 예루살렘에 가서 로마를 물리치고 진정한 민족의 해방자가 되어서 이스라엘의 왕으로 우뚝 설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믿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메시아이지만, 그리스도이지만 안타깝게도 베드로가 생각했던 그런 그리스도, 그런 구원자는 아니셨습니다. 예수님은 베드로나 다른 사람들이 원하는 그런 구원자가 아니십니다. 그런 구원자는, 그런 세상이 원하는 구원자는 진정한 메시아가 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도 베드로는 예수님을 뭐라고 부르고 있습니까? 주님이라고 부르고 있습니까? 있습니다. 예수님의 주 되심을 인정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의 주인 되신 예수님의 계획을 막습니다. 반대하고 꾸짖습니다. 이건 모순 아닙니까? 그런데 가만히 보면 그런 베드로의 모습이 오늘 우리에게도 있습니다. 예수님을 하나님이라고, 주님이라고, 내 인생의 주인이라고, 구원자라고 고백하면서 그분의 뜻, 그분의 계획을 내가 막고, 예수님 그건 아니지 않습니까? 내가 그렇게 예수님을 따랐는데, 내가 그렇게 충성하고 헌신하고 내 물질로 내 재산으로 하나님을 섬겼는데 왜 내 길을 막으십니까? 왜 내 뜻을 꺾으십니까? 그건 아니지 않습니까? 우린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고백하면서 예수님의 뜻을 꺾고 내 뜻을 세우려고 한다면 우리는 그런 베드로와 다를 바가 없을 것입니다. 그런 모순된 행동 앞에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책망하십니다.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베드로는 한순간에 교회를 세우는 반석에서 사탄의 하수인이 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의 뜻과 역사를 우리의 생각대로 판단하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성도는 어떤 말씀이든 믿음으로 순종하기를 결단해야 합니다. 이것이 주님을 모신 성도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사탄과 제자는 무엇으로 구분될까요? 그것은 예수님의 구원 계획에 어떻게 반응하느냐에 따라 결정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인정하고 그 십자가를 따르기로 결정하는가의 여부에 따라 사탄과 제자가 결정되는 것입니다. 나아가서 우리의 구원도 거기에 의해 결정됩니다. 구원 없는 믿음, 그것은 십자가의 예수님을 믿고 구원 얻는 믿음, 구원 얻는 믿음이 결국 십자가의 예수님을 믿고 그 십자가의 뒤를 따라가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진정한 제자도가 무엇인지, 베드로를 그렇게 책망하신 다음에 그런 베드로의 태도 같은 제자가 아니라 정말 제자는 이래야 된다, 그 제자의 길을 가르쳐 주십니다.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입니다. 다 같이 함께 화면을 보면서 봉독해 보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을 따르는 길은 편안한 산책길이 아닙니다. 철저한 자기 부정과 죽음의 길입니다. 그 끝에는 뭐가 기다리고 있습니까? 십자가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주님을 따르는 길의 그 마지막 끝에는 십자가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특히 예수님은 지금 계속해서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에서 반복되는 단어가 있습니다. 바로 누구든지라는 단어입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누구든지. 결국 그 말은 그 제자도를 따르는 일에는, 자기 목숨을 구원하는 그 일에는 어느 누구도 예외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제자들만, 목사들만 따라야 하는 제자의 길이 아니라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사람이라면 누구든지 가야 할 그 길이라는 말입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자기를 주님을 따르라는 말은 사실은 전쟁에 패한 반란군 장군이 십자가를 지고 처형장으로 끌려갈 때 그를 따르던 부하들도 그 장군의 뒤에서 십자가를 지고 그 뒤를 따라가는 장면을 표현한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십자가의 길이 죽음으로 향하는 길이 아니라고, 결국은 자기 목숨을 구원하는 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십자가의 길은 죽으러 가는 길이 아니라 살러 가는 길, 구원받으러 가는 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제자는 눈앞에 보이는 순간의 승리가 아니라 종말의 심판 때에 얻게 될 영원한 그 승리를 바라보면서 십자가의 길을 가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이 추구해야 하는 것은 결국 십자가 없는 영광이 아니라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그 믿음, 그 믿음의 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믿음의 길은 예수님과 함께 죽으면 살겠지만 예수님을 죽이고 자기만 살겠다고 하면 다 잃게 되는 길입니다. 천하를 위해서, 자기 성공을 위해서 예수를 죽일 것인가? 천하의 주인이신 예수님을 위해, 복음을 위해서 내가 죽을 것인가? 우리의 믿음은 이 선택입니다. 창조주 하나님, 부활의 하나님을 믿고 세상에 대하여 죽을 때 진정한 새 생명을 얻고 다시 살게 된다는 것, 이것이 참 믿음입니다. 이후에 예수님께서는 그 승리의 영광이 무엇인지 제자들 중에서 세 명을 택하여 특별히 불러서 그들에게 보여주셨습니다. 바로 변화산 사건입니다. 성도들 중에도 제자도에 대해서 이야기하면, 설교하면 마음의 부담부터 느끼는 분들이 있습니다. 네, 누구나 비슷할 겁니다. 죽으라고 얘기하는데 거기에 부담을 안 느낄 만한 사람이 있을까요? 네, 십자가를 지라고 하는데 누구나 부담스러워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정말 은혜를 받고 바른 시야를 갖게 된다면 그 길이 가장 영광스러운 길이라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기꺼이 그 길을 가고 싶은 욕심이 생기지 않겠습니까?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십자가의 길을, 내가 죽고 예수로 다시 사는 그 길을 선택할 수 있겠습니까?
지난 주일에 말씀드린 서머나교회 폴리캅 감독의 이야기를 생각해 보십시오. 네, 그분은 그 길이 죽음의 길이지만 결국 구원의 길이요 생명의 길이요 다시 사는 길이라는 것을 믿었기에 그 길을 갈 수 있었습니다. 지난 시절 순교하신 수많은 우리 신앙의 선진들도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결국 자기 십자가의 길을 선택한 이유가 그 믿음 때문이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예수님처럼 살다가 예수님처럼 죽기를 원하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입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알고 고백하는 것, 이것도 중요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얼마든지 고백할 수 있습니다. 진심으로 고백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거기에서 멈추어 버리면 우리는 책망받는 베드로밖에 될 수 없습니다. 우리는 그 다음 예수님의 말씀에 따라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야 합니다. 여러분, 십자가는 신앙생활의 옵션이 아닙니다. 성전에 보기 좋으라고 걸어놓는 장식품이 아닙니다. 십자가는 예쁘게 보이라고 목에 거는 액세서리가 아닙니다. 십자가를 포기하는 것은 결국 제자의 길을 포기하는 것입니다. 영원한 생명을 포기하는 것입니다. 십자가는 옵션이 아니라 반드시 순종해야 하는 필수 요소입니다. 성령님을 의지하여 주님을 따라 자기 십자가를 지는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이 사순절에 우리가 더욱 십자가를 묵상하며 내가 지고 가야 할 십자가는 무엇일까? 어떤 길일까? 그 길을 선택하고 그 길을 걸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밤에 우리도 함께 결단합시다. 우리 함께 저를 따라서 이렇게 한번 결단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주님, 저도 주님과 함께 십자가를 지고 주님의 길을 따르겠습니다. 아골골짝 빈들에도 복음 들고 가겠습니다. 주님 함께 해주세요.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